안녕하세요. 이안필름의 이안입니다. 오늘은 저의 구독자분들이 정말로 질문을 많이 해주셨던 저의 데일리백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지난번 가을, 겨울에 멜 수 있는 보부상 백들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여름용 데일리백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출근룩, 데이트룩, 그리고 하객룩까지 정말 다양한 상황에 두루두루 어울리는 여름 데일리백 여섯 가지를 추천드리려고 해요. 특히 이십, 삼십 대 여성분들이 굉장히 가볍고 세련되게 들 수 있는 미니백 위주로 준비했으니까요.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네, 첫 번째 백은 요 RAIVE의 루크백이에요. 사실 제가 구매한 지는 꽤 됐거든요. 근데 얼마 전에 룩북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질문을 좀 많이 해주셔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화이트 컬러의 리얼 레더라서 여름에 특히 잘 어울리고요. 이 RAIVE 브랜드 특유의 그 절제된 무드가 있어서 뭐 미니멀 룩이라든지 아니면 오피스 룩에 진짜 찰떡이에요. 그리고 가방 쉐입이 딱 이렇게 각이 잡혀 있어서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그리고 생각보다 수납력도 진짜 괜찮아요. 화장품 파우치, 핸드폰 보조 배터리까지는 충분하게 수납이 되는 백이고요. 그리고 출근할 때 이것저것 챙길 게 많으신 분들도 충분히 들고 다니기 좋은 백인 것 같아요. 저는 화이트 셔츠에 슬랙스 같은 좀 정갈한 그런 오피스 룩에 딱 어울리는 것 같고 약간 미팅이 있는 날에는 뭔가 네이비 자켓이라든지 스틸 시계 같은 포인트랑 같이 매치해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백은 짜잔! 이런 도트 무늬가 포인트인 백이에요. 언에디트에서 요 도트 무늬의 백이 너무 눈에 띄고 귀여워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요즘에 또 이런 도트 무늬가 유행이잖아요, 여러분. 근데 여름에 들 백으로 이런 도트 무늬 백 하나 있으면 너무 좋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를 해봤는데 진짜 실물이 훨씬 더 귀엽고 너무 예뻐요. 진짜 요즘 제 최애 가방 중에 하나고 이런 작고 귀여운 쉐입에 약간 소재 자체가 무광인 블랙 소재예요.
그래서 촌스럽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없고 약간 꾸안꾸 룩에도 잘 어울리고 은근 요 포멀한 룩에도 약간의 귀여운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너무 잘 멜 수 있는, 들고 다닐 수 있는 백인 것 같고, 이 백이랑 같이 요 키링을 구매를 했어요. 사실 약간 배송비를 <laughs> 아끼려고 어, 다른 거 좀 살 거 없을까 이제 보다가 요 도트백이랑 이 키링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요 키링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진주 장식으로 된 리본 키링인데 요것도 너무 귀엽고요. 이 작은 포인트 하나로 약간 전체적인 백의 좀 무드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 이 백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이 키링이랑 같이 한번 세트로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릴게요. 사랑스럽고 약간 귀여운 그런 룩에 잘 어울릴 것 같고, 캡소매 블라우스에 롱 스커트 같은 그런 데이트 룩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. 스트라이프 셔츠에 데님을 입었을 때 살짝 키치하게 연출을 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백은 짜잔! 요 백인데요. 폴뉴아의 미니쉘 백이에요. 요거는 이 캔버스 소재라서 확실히 뭔가 휴양지 룩이라든지 아니면은 데이트 룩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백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진짜 이 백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쉐입 자체가 진짜 흔하지 않은 쉐입이에요, 여러분. 그쵸? 그래서 정말 이름 그대로 약간의 조개같이 이렇게 좀 둥글게 말려있는 게 진짜 너무 유니크하고요. 그리고 이 백을 딱 들었을 때 뭔가 전체적인 착장에 약간 활용점정을 찍는 그런 포인트 역할을 확실히 해주는 백인 것 같아요. 백의 내구성이 진짜 좋았다고 느껴지는 게 요 스트랩도 굉장히 탄탄하고 여러분, 그리고 안에 요 파우치가 하나 더 들어있어요. 진짜 너무 괜찮지 않아요, 여러분? 이 파우치도 약간 이렇게 스트랩으로 한 번 더 연결이 되어 있어요. 너무 탄탄하게 잘 만들어졌고 이렇게 폴뉴아 브랜드 로고까지 전체적으로 약간 헤링본 스타일의 파우치라서 밋밋함도 없고 요거까지 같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그런 백이구나, 그게 느껴지더라고요. 버튼보다 요 마그네틱이 들어가 있으니까 오히려 더 깔끔하고 전체적인 백이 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이런 블랙으로 바닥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라인이 이렇게 블랙 가죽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되게 고급스럽고 세련된 그런 느낌을 주는 백인 것 같고요. 린넨 소재랑 진짜 찰떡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린넨 sleeveless에 뭔가 반바지 같은 이런 바캉스 룩이나 주말 나들이 룩에도 너무 예쁠 것 같고, 아니면은 롱 원피스에 매치해도 되게 센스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, 요 백인데 이 백도 진짜 너무 예쁘죠, <laughs> 여러분. 이거는 살짝 가을까지도 어, 가져가도 될 수 있는 그런 컬러예요. 반로에휴 숄더백인데 이 백이 진짜 인기가 너무 많아서 특히 이 초코 컬러가 인기가 진짜 많아서 배송이 거의 한 삼 주? 사 주? 거의 한 달 가까이 걸렸던 것 같아요. 실물 보니까 아, 기다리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확 들었고 너무 예뻐요, 여러분. 약간 초코 컬러라서 조금 전반적으로 되게 차분하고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 어깨에 걸었을 때 진짜 핏이 너무 예뻐서 저는 요거 출근백으로 되게 자주 들고 다니거든요. 아니면은 뭐 하객룩이나 중요한 미팅룩에도 자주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형태가 이렇게 무너지지 않는 형태고 사진 찍었을 때도 되게 깔끔하게 잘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파우치가 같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 요렇게만 들고 다녀도 굉장히 시원해 보이지만 뭔가 나는 이 가방에 소지품이 보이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요 파우치 안에 넣고 다녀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파우치도 전체적으로 이게 컬러가 통일성이 있는 초코 컬러이기 때문에 넣었을 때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그리고 약간 귀여운 물방울 모양의 장식도 같이 달려있고요. 그래서 끈도 딱 어깨에 맸을 때 편안하게 나와 있는 숄더 스트랩이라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진짜 되게 가볍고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얘가 은근 또 수납력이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웬만한 소지품들은 여기 넣었을 때 모양이 형태가 변하지 않고 굉장히 잘 들어가더라고요. 뭔가 실크 블라우스랑 머메이드 스커트에 매치하면은 하객룩이나 좀 더 격식 있는 자리에도 완벽할 것 같고요. 아니면은 블랙 sleeveless 그 원피스에 고급스럽게 톤 다운된 룩으로 매치를 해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네, 다음은 짜잔! 어츠의 도리백이고요. 아이보리 컬러에 굉장히 부드러운 쉐입으로 되어 있죠. 그래서 딱 봤을 때 아, 이거 여름용 데일리 백으로 딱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실제로 받아봤을 때도 굉장히 가볍고요, 여러분. 그리고 모양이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지금 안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이 백 자체가 사실 전체적으로 짜임으로 되어 있어서 바닥이 튼튼하진 않거든요. 바닥도 조금 이렇게 물렁한 그런 느낌인데 안에 이렇게 가죽으로 바닥 부분에 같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이거는 고정되어 있지는 않고 그냥 이렇게 좀 떨어지게 되어 있는데 그래도 요거 하나 있으면은 확실히 전체적인 모양이 또 달라지니까 요런 디테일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이게 요 끈까지 같이 이어져 있는 디자인이에요.
그래서 이 끈으로 이렇게 조이거나 풀 수 있고 아이보리 컬러기 때문에 뭐 스타일이라든지 옷 컬러에 구애 없이 굉장히 매치하기 쉬울 것 같고요. 그리고 스트랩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길게 나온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처음 온 스트랩이 너무 길어서 묶기에도 좀 애매하더라고요. 별로 안 이쁘고. 그래서 끝에를 살짝 커팅을 해서 지금 이렇게 묶어준 상태고, 그리고 스트랩이 좀 긴 편이고 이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숄더백 아니면은 크로스백으로도 충분히 이쁘게 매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니트 소재의 sleeveless랑 하이 웨이스트 팬츠로 약간의 꾸안꾸 여름 출근 룩으로 완성시켜주면 너무 또 예쁠 것 같고, 아니면 화이트 컬러의 티셔츠랑 롱 스커트랑 같이 캐주얼한 그런 무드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마지막 백은 짜잔! 모놀로의 주리백이에요. 전체적으로 무드가 굉장히 부드럽고 여리여리한데 이게 또 들었을 때 너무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만 있는 거는 아니에요. 약간의 포멀함과 러블리 그 사이 어딘가 좀 그 미묘한 무드가 있는 것 같아요. 소재가 이제 리얼 레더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더 이제 부담 없이 휘뚜루마뚜루 잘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짜임이 되어 있는데 이 디테일도 너무 귀엽죠. 바닥 부분도 굉장히 탄탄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약간 복조리백 그런 스타일이라서 뭔가 더 귀여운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고 자석으로 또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안에 내용물도 많이 들어가는 백이라서 출근할 때 이 백도 굉장히 자주 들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러블리하지만 과하지 않은 그런 데일리 백인 것 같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백에는 러플 블라우스에 H라인 스커트로 뭔가 청순하면서 약간의 단정한 그런 룩을 연출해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은 크림 컬러의 투피스랑도 여성스럽게 매치를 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여름에 꼭 하나쯤 갖고 있으면 좋을 데일리 미니백 여섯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어, 룩에 따라 다양하게 무드를 바꿀 수가 있어서 진짜 저는 하나하나 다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요. 어, 오늘 나온 모든 백들의 정보는 더보기란에도 올려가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. 안녕!